어쨌든 정답. <laughs> 웃기다. 이거 캣오빠. 아, 왜? 예! 예! 와, 이거 재밌다. 럭키박스보다 나은 듯. 부시디님 11개월. 보자. 또 플레이. 도전. 묘야가 생각하는 <laughs> 젤리던의 모습은 흑호지, 흑호. 에? 왜? 아니야, 오해야. 아, 저기요.
있네요.
봐, 너랑 닮았지? 아니라고. 아니라고. 다음 문제. 트위치에서 가장 큐티, 뷰티, 섹시, 청초한 스트리머는? 묘야. 정말. 예! 왜? 내가 그랬나? 내가 너 섹시하다 그랬나? 어? 내가 그랬냐고? 어? 저기요. 잠시만요. 묘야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의 이름은? 1번 캣오빠, 2번 1번, 3번 1번, 4번 1번, 5번 1번. 그래. 보기에 1번밖에 없네요. 네, 엉터리 문제였지만
하, 묘야님 좀 부담스럽네요.
저기요, 전 많이 부담스럽거든요? <laughs> 나는 많이 부담스럽거든?